협상의 과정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그림을 보시면은 이제 단순화시켜 놓은 어떤 협상 과정 모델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. 전체적으로 이제 5단계를 보고 있습니다. 준비와 계획, 뭐 기본 규칙 정의, 명료화와 정당화, 협상과 문제 해결, 그리고 종결과 실행, 이렇게 있습니다. 먼저 이제 준비와 계획 이 부분을 좀 살펴보면요. 이 협상 과정에 있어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 있겠습니다. 이 협상을 시작하기 전에 뭔가를 먼저 준비를 해야겠죠. 어떤 뭐 갈등의 어떤 성격이 무엇인가, 또 이러한 협상을 하게 된 어떤 역사적 배경은 무엇인가, 그리고 뭐 누가 참여하고 또 그들이 이 갈등을 어떻게 지각을 하고 있는가, 또 그리고 나서 우리의 어떤 이제 목표를 좀 고려를 해야 됩니다. 가장 좋은 결과, 그리고 이 안에서 좀 수용할 수 있는 최소 범위까지 결과를 좀 서면으로 좀 작성할 필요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한 컴퓨터 회사의 공급관리 담당자예요. 기본 어떤 이제 키보드 공급자로부터 이제 상당 수준의 원가 절감을 얻어내는 것이 이제 목표라고 했을 때, 이 다른 이슈에 의해서 본질을 흐리지 말고 그 협상에서 그 목표를 달성하는 데에만 집중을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으로 이제 상대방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봐야겠죠. 이들에게 어떤 중요한 어떤 무형의 또는 뭐 숨겨진 그런 관심사가 무엇인지 이런 것도 좀 살펴봐야 되겠고요. 그리고 또 어느 정도에서 이들이 기꺼이 좀 타결하고자 할 것인지, 이런 질문들, 또 상대방이 좀 기꺼이 포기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, 뭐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신중하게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이 협상이 시작이 되기 전에 이제 핵심 이슈에 대한 어떤 상대방의 의지를 좀 과소평가한 사람들은 결국은 더 낮은 결과를 얻게 된다고 합니다. 일단 정보를 좀 수집하면 이제 전략을 좀 개발하는 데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. 전략의 한 부분으로서 이제 우리 당사자들 간에 이 뭐 BATNA라고 해가지고 Best Alternative to a Negotiated Agreement, 그러니까 협상 결과에 대한 최고 대안을 결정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의 어떤 BATNA, 이게 이제 그 협상의 결과를 수용할 수 있는 어떤 최소 수준을, 최저 수준을 결정을 한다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의 BATNA보다 높은 제안은 그게 어떤 것이 되는지 막다른 곤경에 처하는 것보다는 좋은 결과라는 것이죠. 반대로 우리가 이제 상대방의 어떤 BATNA보다 더 매력적인 좀 제안을 할 수 있다고 하면 우리의 어떤 협상 노력은 아주 성공하기는 힘들 것이다, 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네요. 그래서 거의 모든 경우에 우수한 대안을 가진 당사자가 협상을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전문가들은 협상에 들어가기 전에 자신의 어떤 그 BATNA를 좀 확고히 하라고 좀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제 우리의 어떤 입장을 좀 지원할 만한 어떤 사실이나 뭐 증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좀 반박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. 이러한 좀 일반적인 규칙과는 좀 다른 어떤 재미있는 좀 사례가 있는데, 이 협상 안에 대한 어떠한 대안도 없는 협상자의 경우에는 협상이 깨지더라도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전혀 생각조차 못 해봤기 때문에 종종 이제 협상을 깨뜨린다는 겁니다.
그리고 이제 일단 계획과 어떤 전략을 세웠다고 하면은 이 상대방과 함께 협상의 기본 규칙하고 절차를 좀 결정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. 누가 협상을 할 것인지, 또 어디에서 할 것인지, 또 시간 제약은 얼마나 될 것인지, 협상의 이런 주제들 있잖아요. 이 범위는 또 어디까지인지, 또 만약에 협상이 이렇게 교착 상태에 빠지게 되면 어떠한 절차를 따를 것인지, 이러한 그 단계에서는 그 양측의 이 당사자가 이 최초의 제안 또는 뭐 요구사항을 이제 교환하게 된다는 것이죠. 최초의 입장을 이제 서로 좀 교환하고 나면요, 양 당사자는 이제 서로 자신의 어떤 원래의 그 요구사항을 좀 설명을 하고 확대하고 명료화하고 또 보강하고 정당화를 합니다. 이 단계에서는 이제 서로 대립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. 오히려 이제 이게 왜 중요하고 또 어떻게 해서 이러한 초기 요구사항을 좀 제시하게 되었는지, 이러한 정보들을 이제 상대방한테 좀 제공하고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기회라는 것입니다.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의 자신의 어떤 입장을 좀 지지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문서나 이 자료를 좀 제공하는 것도 이 단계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. 이제 협상 과정의 이제 핵심은 이제 합의안을 좀 이끌어내기 위해서 서로 간의 이 실제의 의견을 좀 주고받는 것인데요. 여기서 이제 양 당사자들의 이 양보가 굉장히 필요합니다. 이 협상 결과로 이제 인해서 이제 그 관계 변화를 좀 고려를 해야 됩니다. 만약에 이제 협상에서 우리가 이제 승리를 할 수는 있겠지만은 만약에 상대방이 적대감을 갖거나 분노하게 된다면은 보다 좀 타협적인 스타일을 추구하는 것이 더 현명하다고 볼 수 있겠죠. 만약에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우리한테 이제 더 큰 손해가 된다고 하면 공격적인 스타일을 고려할 수도 있겠습니다. 어떤 이 협상의 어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예를 들면요. 채용 협상 과정에서 이 만족감을 느끼는 사람들은 실제 협상 결과에 관계없이 이들의 좀 직무에 더 만족을 하고요. 또 1년 후에 어떤 이직률 역시나 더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협상 과정의 마지막 단계는 이제 협의안을 갖다가 이제 공식화하고 또 실행과 모니터링에 대한 어떤 필요한 절차를 만드는 것인데요. 노사협상이든 부동산 임대협상 이런 그 중요한 협상들 있잖아요. 이런 거에서 이제 공식적인 어떤 계약서에 어떤 구체적인 사항을 새겨 넣는 것도 필요합니다. 또 다른 경우에는 이제 협상 과정에 이제 악수를 나눈 것으로 종결되기도 합니다. 그렇다면 이제 협상의 효과성에 대해 있어서도 이제 개인차가 있는데요. 이 어떤 사람이 좀 다른 사람에 비해서 협상을 더 잘할까요? 이에 대한 답은 굉장히 복합적입니다. 사람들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협상을 하느냐, 이것에 영향을 미치는 네 가지 요인이 있는데요. 성격, 기분, 감정, 그리고 문화, 성별 이렇게가 있습니다. 먼저 이제 성격 특성인데요. 만약에 이제 상대방의 성격을 좀 안다면은 이 사람의 그 협상 전술을 좀 예측할 수 있을까요? 협상에 대한 이런 연구들을 보면은 이 성격과 협상 결과 간에는 좀 약하긴 합니다만은 이 관련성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약간 관련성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대부분의 연구에서 보면은 이제 명백한 이유가 좀 있어요. Big5 성격의 친화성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. 이 친화성이 높은 사람들은 이제 보다 협동적이고 또 순응적이고 또 친절하고 또 갈등을 좀 회피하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요. 이러한 특징들이 이제 친화성이 좀 높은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가 협상에서 특히 분배적 협상에서 좀 쉽게 희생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친화성은 어떤 전반적으로 협상 결과하고는 좀 관련성이 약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일곱 번째 시간에 좀 말씀드렸는데 자기 효능감이 있는데요. 일관성 있게 이제 협상 결과와 관련되어 있는 이제 개인차 이런 변수 중에 이제 하나가 바로 이제 자기 효능감입니다. 이 상당히 이제 직관적인 발견인데요. 이 협상 상황에서 좀 스스로 좀 성공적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좀 보다 효과적으로 협상을 좀 수행하는 것, 이런 걸 좀 당연하다고 볼 수 있겠죠. 더 강력한 주장을 좀 내세우는 사람들은 이제 그 자신의 입장에서 좀 물러설 가능성이 좀 낮고요. 그리고 다른 사람을 좀 위협하는 그런 자신감을 보여줄 가능성도 있습니다. 비록 이제 이 정확한 메커니즘은 좀 명확하지가 않아요. 협상가라고 하면은 이제 협상 테이블로 가기 전에 어떤 정도의 이렇게 자신감을 채우려는 그런 노력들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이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기분하고 감정이 협상에 좀 영향을 미칠까요? 예, 그렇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영향을 미치는 방식은 이제 감정뿐만 아니라 이 협상이 이루어진 좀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지는데요. 예를 들면은 상대방에게 이제 분노를 표출하는 협상가는 이제 양보를 좀 얻어낼 수 있습니다. 이게 왜냐하면은 이제 상대방이 이 화난 협상가로부터 더 이상 이제 양보를 좀 얻어낼 수 없겠다라고 이제 믿기 때문인 거죠. 그렇지만은 이제 이러한 결과를 좀 좌지우지하는 이런 한 가지 요소가 바로 이제 권력입니다. 적어도 이제 상대방과 같은 정도의 권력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협상에서 화를 내야 된다는 것이죠. 근데 만약에 이제 우리가 이제 권력이 적은데도 만약에 실제로 화를 낸다라고 하면은 이 상대방으로부터 굉장히 강경한 그런 반응을 유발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거짓으로 화를 내거나 또 연기를 하는 것이 효과적이지 않지만 실제로 화를 내는 것은 이제 효과적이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복수의 좀 칼날을 갈기보다는 이제 과거에 분노를 좀 표출한 역사가 있는 그런 사람들은 이제 상대방이 야, 이 사람 좀 거친 사람이다라고 좀 인식을 하기 때문에 더 많은 이제 양보를 얻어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. 또 분노에는 이제 문화적 맥락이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 한 연구에 따르면 이제 동양인들은 좀 분노를 표출하는 것을 거부한다라는 거부감, 이 고정관념이 있다는 것이죠. 이렇기 때문에 이제 동아시아 사람들이 좀 분노를 표출할 때는 이제 미국이나 좀 유럽 이쪽의 나라에서 분노를 표출하는 것보다는 더 많은 그런 양보를 좀 얻어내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이 협상하고 좀 관련 있는 또 하나의 그 감정이 바로 이제 낙담인데요. 일반적으로 이제 상대방으로부터 이제 낙담을 좀 인식한 협상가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많은 것을 좀 내어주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는 것이고요. 또 불안이나 또 이런 거, 또 이제 협상에 영향을 좀 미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예를 들면은 이제 한 연구 결과에서 보면은 이제 개인이 협상에 대해서 좀 불안감을 느낄수록 이제 상대방을 더 많이 속이려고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연구를 보면은 이제 불안감을 좀 느낀 그런 협상가는 이제 협상 결과에서 이제 낮은 성과를 내고요. 또 상대방 제안에 대해서 좀 더 빨리 반응하고요. 또 협상 과정에서 좀 빠져나가기 때문에 결과조차도 이제 좋지 않은 그런 결과를 얻었다고 합니다. 이 예측 불가능한 감정 역시 이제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데요. 연구에 따르면 이제 긍정적, 부정적 감정을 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방식으로 표현하는 협상가는 이러한 행동이 이제 상대방으로 하여금 통제할 수 없다는 그런 느낌을 좀 줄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양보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것으로 나타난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 협상가는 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. 당신은 그동안 해왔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뭔가에 반응할 것입니다. 그런데 완전히 새로운 것이 나타나면 갑자기 방향을 바꾸고 다시 집중해야 합니다. 그러니까 이 협상을 하는 데 있어서 이게 상대방에게 그간에 좀 익숙하지 않은 새로운 어프로치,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이제 문화권에 따라서도 좀 사람들이 다르게 협상을 할까요? 예, 분명 그렇습니다. 일반적으로 이제 사람들은 좀 서로 다른 문화권보다는 이제 같은 문화권 내에 있을 때, 보다 효과적으로 협상한다고 합니다. 예를 들면은 이제 콜롬비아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스리랑카 사람들보다는 콜롬비아 사람들하고 이제 협상할 때 더 쉽다는 거죠. 우리나라 사람들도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협상할 때 더 쉽지 외국인들하고 협상할 때 더 어렵다라는 것입니다. 이 문화 간 협상을 좀 성공적으로 좀 하려고 한다면은 이제 특히 중요한 게 이제 바로 협상가가 이제 아주 매우 높은 개방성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인데요. 이 교차 문화 간 이 협상, 이것을 위해서는 이제 높은 개방성을 가진 협상가를 선택하는 게 이제 좋은 전략이라고 하고요. 또 이게 이제 상대방에 대해 연구하는 경향을 좀 방해하는 경향이 있는 어떤 시간 압박, 그리고 그런 것들, 이런 요인들을 좀 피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감정은 좀 문화적으로 좀 민감하기 때문에 이 협상가들은 특히 이제 이 교차 문화 간의 협상 이런 것들에 있어서 이 감정적인 그런 역동성 이런 것들을 좀 알아야 된다고 하는데요. 예를 들면 이제 동아시아 문화권의 사람들은 이제 협상에서 이 자신의 어떤 이익을 얻기 위해서 분노를 사용하는 것이 합법적인 전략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이 만약에 화를 내면 협조를 좀 거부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그리고 남녀 차이가 없는 영역이 많이 이제 조직행동 쪽, 미시경 조직에서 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, 협상이 여기 좀 해당이 안 된다. 좀 특별한 영역인 거죠. 이 남성하고 여성이 좀 다르게 협상한다라는 것이 이제 좀 확실한데요. 이 남성과 여성은 이제 그 협상 상대방은 좀 다르게 좀 대하는 경향이 있고요. 이러한 차이가 또 협상 결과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. 잘 좀 알려져 있는 그런 그 고정관념은 이제 남성들보다는 여성이 협상에 더 협력적이고 우호적이라는 것인데요. 논쟁의 여지는 있긴 합니다만은 이제 약간의 장점이 있습니다. 남성은 이제 지위, 권력, 인정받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더 높은 가치를 두는 경향이 있는 반면에요. 여성은 이제 열정과 이타주의에 더 높은 가치를 좀 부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또한 이제 여성은 남성에 비해서 이제 관계에 대한 어떤 성과를 더 중시하는 경향이 있고요. 남성은 이제 여성에 비해서 좀 경제적 결과를 좀 중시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. 이러한 차이는 이제 협상 행동 그리고 결과, 이 모두에 이제 영향을 미치는데요. 남성에 비해서 이제 여성은 좀 덜 독단적이고 또 자신의 이익 추구가 더 낮고 또 보다 수용적인 태도로 행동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. 이 선행 연구를 좀 고찰했던 그런 한 연구에서 보면은 이 여성은 좀 남성에 비해서 협상을 주도하는 것을 더 싫어하고 또 협상을 하더라도 요구사항은 적고 또 상대방의 어떤 제안에 대해서 더 기꺼이 수용하고 또 상대방에게 보다 관대한 요구를 한다라고 이제 결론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. 이 카네기 멜론 대학에서 이제 MBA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루어진 연구를 보면은 이 남성들은 이제 첫 번째 제안을 좀 협상하는 과정에서 이들의 시간의 57%를 쏟아부은 반면에 여성은 이제 4%만을 이제 사용하는 것으로 좀 발견을 했는데요. 이 결과를 봤더니 초임 어떤 연봉 있잖아요. 여기에서 무려 4,000달러나 차이가 있었다고 합니다. 종합적으로 이제 선행 연구를 검토한 연구에 따르면은 이제 남성이 여성보다 협상에서 이제 항상 더 좋은 결과를 달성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으로 좀 나타났습니다. 실제로 이제 어떤 상황에서는 남성과 여성이 이제 거의 비슷한 결과를 나타내는 바가 있고요. 또 여성이 남성보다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. 또 누군가를 좀 대신해서 협상을 할 경우에는 여성과 남성 모두 거의 비슷한 결과를 나타내는 것으로 나온 바가 있고요. 달리 말하자면 이제 우리 모든 사람들이 이제 자기 자신을 위해 협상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을 위해 협상하는 것을 더 잘한다는 것입니다. 이 협상의 예측 가능성을 높여주는 어떤 주요 요인들은 이제 성별에 따른 차이를 좀 줄여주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협상의 어떤 타결 범위가 명확하게 설정되어 있는 경우에는 남성이나 여성 모두 다 비슷한 성과를 좀 보였고요. 또한 이제 남성과 여성 모두 협상 경험이 좀 많은 경우에도 거의 비슷한 성과를 보인 바가 있습니다. 조건이 좀 잘 정의되지 않은 어떤 그런 모호한 그런 상황에서 이제 경험이 좀 부족한 협상가들의 경우에는 고정관념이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. 또 성과에서 성별 차이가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그런 점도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.